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스지 조림을 해보려고 합니다. 今日はあのすじの煮込みです。まずは野菜, 야채를 준비하겠습니다. 마늘 다섯 개 정도, 네 개나 다섯 개, 또 생강은 한 십 그램 정도 준비하시면 되고요. 어, 細ねぎはちょっと切っておいてください。一番最後にあのトッピング, 이건 토핑할 거예요. 大根は 또 무는 이백 그램 정도 준비하시면 됩니다. 고기가 사백 그램이라 이백 그램만 준비하시면 됩니다. 大根はにひゃくグラムぐらいあれば随分. 그리고 오백 씨씨 물이 필요한데요. 거기에 昆布, 다시마를 넣어서 다시물을 낼 겁니다. 또 물이 끓으면 먼저 고기를 넣을 거예요. 이때 생강과 마늘을 같이 넣습니다. 파하고. 그래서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, 이십 분을 끓여서 이거는 다 버릴 거예요. 깨끗이 고기를 씻겠습니다. きれいに洗ってください. 먹기 좋은 크기로 食べやすいようあのサイズで切れば切っておいてください。で、今日使うのは、あ압력밥솥에 쓸 거예요. 먼저 고기를 넣고 그 다음에 준비된 무를 넣고요. 정종 お酒大さじ一つ, 그 다음에 미림 두 숟갈이고요. 설탕은 한 숟갈인데 저는 검정 설탕을 썼어요. 어떤 설탕이든 상관없습니다. 그리고 다시물 오백 밀리리터를 넣습니다. 그리고 간장이 네 스푼, 큰 숟갈 네 개입니다. 파까지 넣고 뚜껑을 닫고 보통 취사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. 이걸 기다리는 동안 연겨자 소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연겨자 소스는 연겨자 大さじ一つ、からしですね、一つに、えっと、醤油が一つ、간장 하나고요. お酢が二つ、で、お水が二つ、で、お砂糖が二つ、すりにんにくが一つなんですね。大さじ一つなんです。よく混ぜてください。で、겨자ソースは、あの、お肉をつけて食べるとすごく美味しいんで、맛있습니다. 그거 여, 이거 고기 찍어 먹으면 이제 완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완성입니다. 大根もすごく美味しいし, 무 참 맛있어요. 저는 손주 때문에 무를 넣게 됐는데, 위에 뿌린 토핑은 아까 우리 얇은 파, 가는 파 다져 놓은 거 있죠? 그거 올려놓으시면 되고요. 그, 이거는 오츠마미, 그 안주로도 되게 좋아요. 네, 남편분들이 좋아하실 겁니다. 오늘은 스지찜을 한번 해보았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구독 오네가이시마스. 잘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